마지막으로 그 피카츄님이 미션 주셨는데 그거 내가 다 완벽하게 할 수는 없고 하, 내가 머전 한 판 할게. 내가 머전 진짜 안 하는 사람인데 어, 피카츄님 오늘 하신 것도 많으니까 어, 머전 한 판 할게. 가자. 머전 하자. 머전 어떻게 하냐? 야씨, 내 머전 진짜 안 하는 사람인데. 어. 제, 테인이로? 제이로? 제이, 제이? 제이로 머전 한 판 할게. 내 진짜 머전 안 하거든? 아시죠? 저 진짜 머전 안 해요. 어, 머전 할게요. 음. 진짜 잘 안 하는데. 이 딱 이거 한 판 하고서 <gasps> 세아 걸렸어. <laughs> 세아 걸렸어. 이분 잘하시는 건가? 피브이피 레벨이 오십이니까 잘하겠지? 아. 어! 어! 잠깐! 어! 나! 어! 어! <laughs> 그게, 아, 내가 머전을 안 해가지고.
또 태운다.
내가 머전을 안 해서.
터져라. 터져라.
내가 머전을 안 해서, 어, 스킬이 없어.
내게
<laughs> 어, 아, 내 스킬이 없어, 스킬이. 어.
무릎 꿇어라.
아, 아, 내 처음 해봐, 처음 해봐, 머전을.
내가 너희의 심판자다.
어. <laughs> 이 여기 안에서도 못하는 것 같더라고, 지금.
대지가 울부짖는다. 또 한번 해보지.
평타로 잡으라고, <laughs> 장난해?
힘 내게로 피하지 못할 거다.
강캔도 없는데 어떻게 평타로 잡아. 강캔은 있어야지. 저, 아니, 적어도 강캔은 있어야지.
대지가 울부짖는다.
어, 패작하는 줄 알겠네. 뭐 하나 싶을걸?
끝없이 타올라라. 터져라.
이거 돼? <laughs>
결국 나도 가짜였나?
어, 어, 어. 아, 이거 껴야겠네. 껴야겠네.
어, 스킬 설정을 안 했네, 스킬 설정을.
완전 전쟁터잖아.
오, 이런 거 봤네. 태인이로 할게. 태인이는 아마 설정이 돼 있을 거예요.
자, 드디어 제 차례군요.
아, 태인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스킬 어떻게 하더라? 태인이 스킬. 내가 피브이피 태인이로 배워가지고 어, 되어 있죠.
자꾸 딴 생각만 나네.
응, 응. 내가 피브이피를 태인이를 배웠어. 근데 지금 다 까먹었어. 될지 모르겠다. D를 넣을 수 있나? 있을지 모르겠네. 다 까먹었어. 어떻게 하는지.
다른 차원종들과는 다른 것 같아.
야, 괜찮나 모르겠네. 막 누르라고? 아니, 뭐 이렇게 있더라고 하는 게.
다른 차원종들과는 다른 것 같아. 좀 더 사악해.
이 시간에 매칭이
정신을 더 집중해야 하는데.
잡히나?
아, 자꾸 딴 생각만 나네.
어, 맞아, 맞아. 강제 기상 그런 거 있잖아. 그런 걸 다 까먹었어, 내가. <laughs> 내가 다 까먹어가지고. 아! 아! 잠깐만, 이 사람 유명한 사람 아니야? 이 사람 유명하지 않아? 아니! <laughs>
저만 믿으세요.
아니, 이 사람 진짜 유명한 거, 아- 유명한 사람 아니야? 잠깐만. 아, 살려주세요. <laughs> 살려주세요. 오지 마세요. <laughs> 어떡해. 안 돼, 도망가. 어떡해, 이 사람아, 나, 와!
힘을 내게로.
어떡해. 이거 어떡하냐. 살려줘. 놀아주는 거야, 지금. 아, 진짜.
길을 열어라. 올라라.
어떡해. 오지 마. 오지 마.
나 여기 있어.
오지 마.
감기 걸릴지도 몰라요.
힘을 파괴 내게.
아이, 널 삼켜버려!
어떡해. 아니야, 나도 할 수 있어.
질투! 여기야, 여기! 내가 꿰뚫을 거야! 야!
좋았어. 봐주지, 지금. 봐주는 거지.
뜨겁게! 놓치지 않을 거야! 내가 차! 제이! 나 여기 있어!
도망쳐봐라. 검은 별이 널 삼킨다.
살려줘! <laughs> 공격하고 있어.
핫발이다. 길을 열어라.
와, 데미지 들어가는 것 봐.
길을 열어라.
살려줘. 아니, 안 봐주실 것 같은데?
짠! 휘! 나를 지켜줘! 하! 뜨겁게! 하!
강캐 안 쓰시는 것 같아.
아이, 집어삼켜버려!
강캐 있잖아.
또 다른 모습이야!
<laughs> 져주셨어.
뒤처지지 않게 잘 따라오세요.
<laughs> 져주셨어. 어떡해. 살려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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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, 지금 봐주시는 거야. 명백히 봐주시는 거야, 이분. 어.
신의
도망.
머전, 머전 유비를 봐주시는 거야.
대지가 울부짖는다.
아! 안 돼! 아! <laughs> 잠깐만, 이게, 이게 더 슬퍼. <laughs> 농락당하고 있어.
불어라!
<laughs> 농락당하고 있어.
장난감 차! 감기 걸릴지도 몰라요.
아! 아니야, 난 열심히 하면 돼.
삼켜버려! 신의 칼날이야!
내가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.
또 다른 모습이야! 한꺼번에 지르기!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
하여!
검은 별이 널 삼킨다.
또 다른 모습이야!
길을 열어라.
아!
꺼져라.
실수했어. 아, 이게 빠지네.
제이!
파괴의 불꽃이다.
아이 마!
아!
대지가 울부짖는다. 내게로
살려주세요.
또 다른 모습이야! 제가 지켜드릴게요. 얼음 고 신의 칼날이야! 여기!
할 수 있어. 아, 뭐? <laughs> 아니야. 괜찮어. 괜찮은 거야.
아이 집어 삼켜버려!
아! 몰라, 몰라, 몰라.
터져라. 검은 별이 널 삼킨다.
베어버려!
파괴의 불꽃이다. 이 힘의 길을 열어라.
아, 안 돼, 안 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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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어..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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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계속 공격할걸.
뒤처지지 않게 잘 따라오세요. 제이! 또 다른 모습이야! 좀 시키겠어!
<laughs>
장난감 차! 얼음 고!
어, 아, 나 나름 좀 기억난 것 같아, 근데. 아, 난 강캐 너무 쉽게 빼.
장난감 차!
<laughs>
나 여기 있어! 내가 꿰뚫을 거야! 아이 마!
난 강캐 너무 쉽게 빠져.
여기! 내 또 다른 모습이야! 좀 시키겠어! 차! 사냥의 칼날이야!
어, 어, 뭐지? 계속 봐주시는 거야?
여기야 여기! 얼음 고! 또 다른 모습이야!
뭐지?
장난감 차! 여기야 여기!
봐주시는 거야? <laughs> 뭐지? 봐주시는 거야? 어, 봐주신다.
검은 별이 널 삼킨다.
봐주시는 것 같아.
이 힘의 자유를.
아, 아니다. 피가, 피가 별로 없을 때 나 죽이려고 그러시나 봐.
힘을 열어라. 내게 파괴의 불꽃이다.
<laughs> 피가 없을 때 나 죽이시나 봐.
길을 열어라.
피가 없을 때 나 죽이시나 봐. 아, 오지 마.
제가 지켜드릴게요.
오지 마요.
제이!
오지 마.
제가 도움이 됐다니 기쁘네요.
고맙습니다. <laughs> 고고 고맙습니다. 와, 진짜. 어, 뉴비 환영 인사해주셨어. 아, 아, 진짜. 아, 너무, 너무 착하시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어, 덕분에. 어, 네. 머전 잘했습니다. 어, 제가 진짜 머전 안 하는 사람인데, 하필 걸리셔서 어떻게 이렇게 됐는데, 어, 네. <laughs> 고맙습니다. 배꼽 인사. 어, 인사 한번 드리러 가야겠다, 다음에. <laughs> 어, 오늘은 여기까지.